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예, 매서운 추위에 건강 주의하시고요. 예, 그 원소 백십일 개의 신지식 앵정홍 박사님 강담사 일본 자료, 예, 구십사 번 플루토늄 많이 들어보셨죠? 플루토늄. 핵폭탄으로도 유명한데요. <laughs> 플루토늄. 예, 여러 가지 뭐, 어, 의학 쪽에도 좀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예, 플루토늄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예, 구십사 번인데요. 구십삼 번 넵투늄에 이어서 천구백사십에 캘리포니아 베클레 교회의 교의 시보그 마크 밀란 케네디 등이 발견했고요. 그들은 이삼팔 우라늄 질량수의 중양자 중수소의 원자핵입니다. 중수소의 원자핵을 조사했을 때 얻어지는 이삼팔 넵투늄의 베타 궤변의, 베타 궤변의 생성물로 구십사 번을 얻었다는 거죠. 신원소는 태양계 혹성의 해왕성이 넵투늄인데 외측을 돌고 있는 명왕성 플루토의 이름을 해설이 되어 명왕성의 플루토늄이라고 붙인 거죠. 천구백사십일의 시보그 그룹은요, 우라늄 이삼팔에 중성자를 조사하는 것으로 새로운 동위체 플루토늄 이삼구를 발견했다 합니다. 그러니까 질량수가 늘어나면서 이삼구가 되면서 플루토늄이 된 거죠. 예, 방사성 핵종이죠, 이게. 이 플루토늄 이삼구는 중성자 조사에서 핵분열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게 다시 중성자 조사하면 다시 핵분열이 됩니다. 되는데 원자폭탄에 사용되어지게 되었고요. 구십사 번 원소 발견의 논문은 천구백사십일에 투고되었지만 군사적인 요청으로 인쇄되어진 것은 세계 제이 차 대전 종결에 천구백사십육에 이랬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시면 이제 궤변이 일어나는 여러 가지 플루토늄 핵생성 반응, 생성 핵반응 보시면 우라늄에서 넵투늄이 애들이 이제 베타 궤변돼 가지고 플루토늄, 우라늄, 그 다음에 넵투늄, 플루토늄 이런 식으로 궤변에 의해서 플루토늄이 만들어지는 거죠. 중성자가 들어오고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예, 들어, 새로 들어오면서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복잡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한번 보시고요. 넵투늄의 항에서 기록된 같이 플루토늄 이상으로는 미량이지만 우라늄 광석 중에 천연적으로 존재합니다. 존재한다고 되어 있네요. 플루토늄의 동위체는 질량수 이삼이로부터 이사육까지 열여섯 종이 알려져 있고요. 전부 방사성입니다. 가장 수명이 긴 핵종은 이십사, 이사사육 플루토늄으로 팔천오십만, 엄청 길죠. <laughs> 질량 이백사십 이상의 동위체는 한 개의 작은 질량을 가진 동위체의 중성자 포획 결과로 한 개 작은 질량, 예, 생성되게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플루토늄의 물리화학 성질은 원자로 내에서 대량으로 생성되어진 플루토늄 이삼구를 연구되어지고 있고, 우라늄 항에서 기록되는 같이 플루토늄 이삼구는요, 그 핵물리학적 성질로부터 고속 증식로 연료 및 연료 중성자로의 연료로서 이용되질 가능성이 있고, 천연 우라늄 또는 농축 우라늄을 사용하고 있는 열중성자로에서는 우라늄 이삼오의 핵분열과 동반하여 현재 경수로에 쓰고 있는 우라늄 이삼오, 우라늄 이삼팔의 중성자를 포획하는 결과로서 우라늄 이삼오의 원자 한 개당 플루토늄 이삼구 한 개가 부산물로 얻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원, 원자 핵연료 중에 이삼오가 거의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면 약 나머지 구십 한, 어, 뭐 칠 퍼센트 이상은 이삼팔이잖아요. 그게 중성자라 들어가면 이삼구가 되는 거잖아요. 이삼오 핵분열하면서 남녀 중성자가. 그래서 한 개당 한 개 만들어진다, 이렇게 됐네요.
또 고속 증식로에서는요, 오히려 더 많이 만들어지는데 우란 이상 다량으로 함유한 천연 우라늄이나 열화 우라늄을 함유한 blanket을 노심의 주위에 설치하고 우라늄 이삼십팔을 플루토늄 이상 변환시키는 것에 의해서 핵분열성 플루토늄 이상 적극적으로 증식되어진답니다. 이 경우 소비되는 우라늄 플루토늄보다 생산되어지는 플루토늄이 많답니다. 한편 원자로 내에서는 플루토늄과 함께 다량의 고방사성 핵분열 생성물도 생성되어지는데 핵연료 가진 방사능은 원자로 속에 삼 내지 오 년간 장입되어지기 때문에 몇억 배도 넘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사용이 끝난 핵연료나 blanket 등으로부터 플루토늄 분리하는 핵연료 재처리 과정에서는 고방사성으로 화학적 반응성이 높고 대단히 큰 핵분열성 물질 제거에 대해 각종의 안전상의 배려가 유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사성 때문에. blanket이라고 하는 것은 증식로에서 노심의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연료로 전환이 가능한 물질, 예, 것이고 blanket에서는 노심으로부터 방출된 중성자가 우라늄 이삼십팔이나 토륨 반응이면 플루토늄 이삼구나 우라늄 이삼삼으로 되어진다고 되어 있고요. 또 대단히 많은 핵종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화학적인 분리 작업도 복잡한 물질로 되어집니다. 플루토늄 핵분열 생성물로부터 분리는 핵분열 생성물을 구성하는 원자원과 낮은 원소와는 상이하고 에, 많은 산화 상태를 가진 플루토늄의 성질이 유효하게 이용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러한 산화 환원작용을 반복하는 것을 플루토늄의 분리법으로서는 공침법, 용매 추출법, 이온교환법 등이 있고 단독 또는 병용하여 분리가 진행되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금속 플루토늄은 은백색으로는 넵투늄과 동일하게 반응성이 높고 희가스 원소 위에 전원소 반응하고 분말은 공기 중에 산화되어 발화된답니다. 액체 플루토늄은 우라늄보다 높은 증기압을 가지기 때문에 플루토늄과 우라늄이 혼재했을 때 선택적으로 플루토늄을 발화시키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플루토늄의 산화수로는 이가로부터 칠가까지 알려져 있고 수용액 중에서는 삼가, 육가의 상태를 가진다고 되어 있고, 이 중에 육화, 육불화 플루토늄의 성질에 대해서는 상세한 연구를 해주고 있고요. 플루토늄 화합물 중에서 가장 휘발성이 높고 육불화 플루토늄, 육불화 넵투늄보다도 분해하기 쉽고 예, 예, 불안정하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라늄, 어, 우라늄은 화합물이 수많이 발견되었지만 플루토늄의 경우에는 적다. 또 플루토늄이 예, 은 많은 금속과 합금이나 금속간 화합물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삼육가의 플루토늄 이온 용액은 특징적인 특색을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면 삼육가의 플루토늄 수용액은 청색, 청자색, 사가는 담청색, 적갈색, 오가는 담자색, 육가는 핑크색 이렇게 되어 있네요. 플루토늄은 원자로 연료로서만 아니고 원자력 전지, 전지라고 전지를 만들 수 있다는 거네요. 플루토늄으로부터 방출되지 않은 알파, 베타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 변환시키는 원자력 전지는 동위체 전지라고도 말하고, 방사선 에너지를 반도체로 직접 전기 에너지 변환시키는 직접법하고, 방사선 에너지를 일단 배출시켜 물질을 흡수시켜서 물질을 흡수시켜서 열 에너지 만든 후 나중에 전기 에너지를 바꾸는 간접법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심장 페이스메이커라고 있는데, 이건 심장의 움직임의 리듬 이상으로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에 전류에 자극을 주어 리듬을 정상시키는 장치인데요. 메이커는 전지와 전류를, 전류를 정상에 전달하는 전극으로 어, 되어 있고, 원자력 전지는 예, 경량 소형으로요. 수명도 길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체내 삽입형의 전원으로서 사용되어 있다면 체내에 삽입하는 것 전지로서요. 또 원자력 전지는 인공위성용 전원으로서 또는 무인도 등에서의 관측장치 전원으로서도 사용되어지겠다. 이런 데는 좀 편리하게 쓸 수 있겠네요. 플루토늄 방사성 물질로서 위험한 것뿐만 아니고 화학적으로 대단히 독성이 강한 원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입으로 섭취하거나 흡입 섭취로 장시간 체내에 머물 경우에는 그 방사능 및 화학적 발암이 발암으로 연결되어지고요. 흡입되는 경우는 폐 또는 다른 섭취 형태에 대해서도 최종적으로 뼈의 표면에 침착되어 골육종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 있습니다. 취급에 특별한 배려가 필요하고요. 환경으로 노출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자력 발전소 운전과 함께 축적되지 않은 플루토늄의 순도가 높은 경우에는 오 킬로그램으로 원폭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관리에서 특별한 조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칼럼 보시면 칼럼 이십이 번에요. 천연 방사성 원소의 궤변이라 해가지고 현재 우리들 알고 있는 핵종은 약 천구백 종이 있는데 이 중에 약 삼백 종은 안정한 핵종, 남은 천백 종 가운데 천오백 종은 인공적으로 만드는 핵종이고요. 약 육십 종이 천연 방사성 핵종인데 두 대 이상에 걸쳐서 궤변하는 것을 계열 궤변이라고 하고, 천연에 존재하는 방사성 핵종은 원자번호 팔십일에서 구십이 사이에 존재하고 세 개의 계열을 만든다고 알고 있다, 알게 되었답니다. 이 계열의 공통적인 특징은 지구의 수명에 비할 정도로 긴 반감기를 가진 핵종이 있고요. 계열의 도중에 반드시 기체상에 라돈이 있다는 거죠. 라돈이 있고 최후의 안정핵종은 납입니다. 나중에 세 개의 계열 소개하면 일 번 A 우라늄 계열 또는 사 엔 플러스 이 계열, 이삼팔로부터 출발하고 팔 헤이 알파 여섯 번의 베타 계열을 거쳐서 납으로 된답니다. N을 정수로 하면 질량수가 사 엔 플러스 이로 나타나기 때문에 사 엔 플러스 이 계열 불러주고, 두 번째 토륨 계열 및 사 엔 계열, 토륨으로 출발해서 납에 이르는 계열 또는 C번 세 번째 악티늄 계열 또는 사 엔 플러스 삼 계열, 어, 우라늄으로 출발해서 납에 이르는 계열. 이상같이 사를 배수로 본 경우 사 엔 플러스 일 계열이 발견되지 않아서 잃어버린 계열이라 불러주고 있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육에 십오 구 등에서 예, 아메리슘으로부터 넵튠을 거쳐서 비스무스에 이르는 넵튠 계열이 확인되어졌답니다. 네 번째로 넵튠 계열 또는 사 엔 플러스 일 계열. 이게는 지구가 생겼을 때 존재하고 있었지만 계열 중에서 가장 반감기인 이십칠 넵튠이라도 지구의 연령의 천분의 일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 와서는 소멸되어서 그랬다고 생각되어지고 있다. 넵튠 계열은 현재는 인공방사성 원소의 붕괴 계열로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신원소의, 원소의 열한 개, 백열한 개의 신지식 앵정홍 강담사 일 번 자료 말씀드렸습니다. 좀 내용이 길죠? 네, 감사합니다.